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어, 지금 어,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막 태풍이 또 한동안 몰아쳤고 또 오늘도 밤에 태풍이 몰아친다고 하는데 우리 각자의 처소에서 안전하게 우리 친구들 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 자, 얘들아, 어, 너희들 지난주도 그 예배 너무 예쁘게 잘 드리는 모습 인증샷 보내줘서 좀 전에 우리 헌금 영상으로 보여줬는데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 잘 찍어서 우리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달란트 몇 개? 다섯 개. 자, <laughs> 우리 말씀 제목 같이 외쳐볼게요. 시작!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예배해요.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예배해요.
자, 어, 온 맘 다해 누구만 예배한다고요? 하나님만. 오늘 이 시간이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만 예배하기를 바랍니다. 자, 어, 전도사님이 최근에요, 어, 대구에서 한 자매가 십 년 동안, 몇 년? 십 년 동안 어, 쓰레기 더미 집에서, 집에서 살았다는 이야기를 한 매스컴을 통해서 듣게 되었는데요. 어, 이 어느 복지원의 그 관리사가 이 사실을 알고요, 이 자매의 집을 지속적으로 가정 방문을 해서 이 자매와의 신뢰관계를 쌓은 후에 이 자매가 병원 치료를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돕고 권유했다고 해요. 결국 자매는요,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고 이 자매의 쓰레기 더미, 쓰레기 더미 집안은 어, 공무원들과 또 청소업체의 도움으로 깨끗하게 청소가 되었다고 해요. 어, 그런데 십 년간 쌓아온 이 쓰레기 더미가 얼마나 되었는지 알아요? 어, 이 쓰레기 더미가 무려 육 톤이 넘었대요. 와, 어마어마하죠? 얼마나 집안 내부에 여기저기 막 쓰레기가 쌓여 있어, 있고 방치가 되었는지 그 속에 온갖 오물은 물론이거니와 막 쥐와 바퀴벌레가 막 득실거렸다고 하는데요. 어, 이 자매가 처음에는 문도 안 열어주고요, 또 밖으로 나가는 걸 매우 두려워했다고 해요. 집안에 갇혀서 밖에 사람들과 전혀 교제를 하지 않고 쓰레기를 막 쌓아두면서 병을 키워간 것으로 파악이 되었는데요. 복지원 관리사가 이렇게 지속적인 수고로 드디어 쓰레기를 다 비우고 세상 밖으로 이 자매가 나오게 된 거죠. 아, 대구의 남구청장은 어, 이 상황을 보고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관심과 사랑이 어, 자매를 밝은 세상으로 이끌어낼 수 있었다면서 앞으로도 이 자매를 어, 일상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어요. 자, 친구들, 이 방을 보니까 어때요? 이게 처음에 방이라고 생각을 했나요? 와, 놀랍죠? 아마 아, 내 방도 진짜 더러운데, 내 방도 진짜 만만치 않은데, 아, 저 정도는 아니에요 전도사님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자, 아, 그리고 이제 내 방 좀 치우고 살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어, 전도사님은 이 자매의 방을 보면서, 이 쓰레기 더미 방을 보면서, 아, 우리도 이렇게 하나하나 죄를 차곡차곡 쌓기 시작하면 내 영혼이 병이 들고 또 악취도 나고 어둠 속에 갇혀버릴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 들었어요. 그리고 내 영혼이 이런 상태라면 아무리 예배를 매주 드린다고 해도 온전한 예배 하나님께 드릴 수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전에 이제 이야기 나누었던 그 한 복지사의 관리사처럼 우리 안에 가득 쌓인 죄의 모습들, 즉 하나님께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만드는 그 방해 요소들, 이것들을 청소하기 위해 다가오신 분이 있죠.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예배의 삶을 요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우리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 말씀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성결이죠. 성결이 뭘까요, 친구들? 성결. 이 성결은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완전하게 깨끗해진 그 상태. 그래서 하나님 자녀다운 구별되고 깨끗한 삶을 성결이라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을 성결케 하라고 지금 명령하고 계세요? 너희, 너 자신, 그리고 여호와의 전. 무슨 말일까요? 너 자신, 여호와의 전. 바로 교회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 바로 그곳이 교회죠. 그 교회를 깨끗하게 성결하게 하라는 말씀인 거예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버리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일 수가 없기 때문이죠. 지난주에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유다 왕, 누구죠? 앗수르와 우상을 의지하던 왕, 아하스 왕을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참 다행히도 그 악한 왕 아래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정직한 왕이 태어나는데요. 그 왕이 누구일까요? 그 왕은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남유다의 영적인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남유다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 공동체로 만든 히스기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예배자의 모습이어야 하는지 두 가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전도사님 따라해봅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라.
하나님과 연합하라.
누구와 연합하라고요? 하나님과 연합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연합해야 된다는 거죠. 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는요, 스물다섯 살의 왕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십구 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렸는데 성경은 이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평가하고 계세요. 이런 히스기야가 남유다를 예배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서 아주 과감하게 한 행동이 있는데요.
우리 열왕기하 십팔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자, 히스기야는요, 지금 노, 어, 이 놀라운 이 예배 공동체를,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놀라운 일을 단행을 하는데요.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산당을 제거했다는 거예요. 얘들아, 산당 뭔지 알아요? 산당? 이 산당은 어, 이방 신들도 모두 모아놓고 이방 신들을 예배하는 그런 곳이었죠. 예배 처소였죠. 지금까지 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우상들을 제거한 왕들이 많았지만 이렇게 산당 자체를 없앤 왕은 이번 왕이 처음이에요. 바로 히스기야가 이 산당을 제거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다른 신들에게 예배하지 못하도록 아예 이 상황을 만든 거죠. 자, 두 번째로 이 히스기야가 단행한 일이 뭘까요? 바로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아예 우상 자체를 섬기지 못하도록 우상을 파괴한 거죠. 셋째로 뭘 부쉈다고 했어요? 뭐요? 놋뱀. 얘들아, 아이고, 놋뱀이 뭐죠? 어, 놋뱀은 뭐냐면 원래 과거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한 적이 있었죠. 출애굽 이후에 어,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순종하지 않고 맨날 불순종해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방황한 적이 있었죠. 자, 그때 하나님께 여전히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벌로 불뱀, 불뱀에 물리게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된 상황에서 모세로 하여금 놋뱀을 만들게 하셨는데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 놋뱀을 여전히 이스라엘이 지금 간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놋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그 은혜의 상징인데 그 놋뱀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는 게 아니라 그 놋뱀 자체를 숭배하고 섬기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놋뱀 자체가 우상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히스기야가 이 놋뱀은 말 그대로 놋에 불과해 라는 뜻의 느후스단이라는 이름을 불리면서요, 아예 놋뱀을 파괴시켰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말입니까? 히스기야는요, 자신과 유다 백성이 누구를 섬겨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산당, 주상, 아세라 목상, 이런 놋뱀들을 섬기는 것은 어, 있을 수는 없는 일이라는 거죠. 이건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히스기야는 이러한 종교개혁을 단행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그 비결을요, 육 절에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자, 히스기야가 어, 다윗의 길을 따를 수 있었던 이 비결이 뭐였다고요?
누구와 연합했어요? 바로 여호와와 연합했다고 말씀해요. 얘들아, 연합이 뭐죠? 우리 연합이라는 말 참 많이 들었는데, 그지? 연합이 뭐지? 연합이 뭘까? 힘을 합한다? 하나 됐다? 어, 얘들아, 성경, 전사님이 성경을 자세히 봤는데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 연합의 의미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꽉 붙잡다. 영어로 hold fast라고 나와 있는데 아주 단단히 꽉 붙들고 있다. 이거를 성경에서 연합하다라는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는요, 수많은 우상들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붙잡은 왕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님을 꽉 붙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슨 말씀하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과감한 신앙 개혁이 가능했던 거예요. 어, 친구들 혹시 이분 알아요? 심선미 성도님이라는 분인데요. 예전에 우리 어, 경산중앙교회 어, 금요성령 집회 강사로 한번 오신 적이 있었어요. 어, 이 심선미 성도님은요, 무속인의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무속인이 뭔지 알죠? 쉽게 말하면 무당, 무당, 구슬하는 무당 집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온 가족이 무당인 그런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어느 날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갑자기 누군가가 망치로 머리를 막 두들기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을 막 느끼게 되면서 발작을 일으켰대요. 이후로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는데 도대체 병명이 나오질 않는 거야. 아주 유명한 병원들을 다 찾아봐도 의사가 병명을 말하지 못하는 거예요. 원인을 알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요, 유명하다는 보살, 무당집을 찾아가서 이 아이의 상태를 보여줬대요. 그랬더니 무당이 하는 말이 이 아이는 당장 신을 받지 않으면 죽는다고 했대요. 근데요, 중학생짜리가 어떻게 신을 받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보는 엄마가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 아이 대신 엄마가 신을 대신 받은 거야. 신내림을 받은 거야. 무슨 얘기냐면 엄마가 무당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 신내림을 받은 엄마가 그 상황 이후로 이 아이의 통증이 사라졌대요. 근데요, 그렇게 잘 지내면 좋은데 이 신성미 성도님이 스물한 살이 되어서 청년의 나이가 되어서 어느 날 자신 안에 또 다른 자신이 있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대요. 그리고는 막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아는 사람이고 모르는 사람이고 이 사람에 대한 미래를 막 얘기해주고 이 사람의 상황들을 막 예언하는 이런 일들을 신기한 능력이 생긴 자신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결국 무슨 얘기예요? 어, 엄마와 똑같은 길을 걷게 되는 거죠. 결국 스물한 살에 신내림을 받았고 그 이후로 이십육 년 동안이나 무속인으로 살게 되었대요. 이렇게 어려서부터 오랜 세월 동안 또 이렇게 무당으로 살아오면서 유명세를 얻게 되었고요. 돈과 명예도 얻게 되었대요.
근데 어느 날 바위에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막 하다가 눈을 뜨는데 하나님께 기도한 게 아니라 그 신내림 받은 그 신들한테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큰 십자가가 큰 환상으로 보게 되어졌다는 거죠. 어, 점을 치다가 이렇게 보통 이게 영업, 영업을 할 때 어, 점을 볼 때마다 그 교회 다니는 고객들이 워낙에 많았어가지고 어, 십자가는 늘 익숙한 것이었는데 평소에 알고 있던 그 십자가가 아니라 진짜 살아 숨쉬는 것 같은 그 십자가를 보면서 두려움이 순식간에 일어났대요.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주님 살려주세요 하고 외쳤다는 거예요. 하면서 그동안 지었던 막 죄들을 막 회개하는 회개 기도가 막 터져 나오더래요. 이런 신기한 경험을 한 이후로 무속인 생활을 접고 또 엄청난 그 수만 가지의 그 우상들을 다 버리고 한 기독교 방송에서 주님을 영접한 후에 열심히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대요. 무속인 시절에 그 제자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막 전도하기 시작했고요. 또 자기 친언니도 무속인이었는데 친언니에게도 전도를 할 정도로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되었다는 거죠. 근데 사실 모든 게 회복되면 참 좋았겠지만 이 심성민 성도님은 현재 희귀 난치병을 앓고 계세요. 근데 과거의 병처럼 원인 모를 병에 걸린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의학적으로 진단이 되는 병이 걸려서 그것마저도 감사하다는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무속인이었기 때문에 얘들아, 사탄은요, 하나님 어 그 사탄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걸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심성민 성도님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사탄이 가만히 둘 리가 없잖아. 그래서 굉장히 영적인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질 때에도 심성민 성도님은 다시 그 우상으로, 다시 과거로 돌아간 게 아니라 자신을 살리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지금 자신의 인생은 그 어느 때보다 너무나 행복하대요. 무속인으로 살면서 명예도 얻고 돈도 많이 벌었던 그 시절보다 지금 비록 가난하지만 누구도 나를 알아주진 않지만 하나님을 만난 이때가 너무 행복하다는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전도사님은 이 심성민 성도님을 보면서요, 와, 진짜 하나님을 만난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보게 되었고, 또 이렇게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 꽉 붙들린 삶을 살아가는 이 심성민 성도님을 보면서 너무나 많은 도전을 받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지금 무엇을 꽉 붙잡고 있나요? 매일매일 무엇을 꽉 붙들고 있나요? 이 심성민 성도님처럼, 그리고 히스기야 같이 하나님께 꽉 붙들린, 하나님께 소망을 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해 모든 요소들을 온 힘을 다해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처럼. 우리 친구들 요즘 학교를 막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막 이렇게 두 번 막 이렇게 삼 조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막 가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기본적인 그런 삶의 패턴이 무너져서 막 늦잠을 자기도 하고 늦게 일어나기도 할 거예요. 그런 습관이 벌써 든 친구도 있을 텐데, 또 토요일에 좋아하는 티비 프로그램을 막 보느라고 늦잠 자게 돼서 주일 온라인 예배에 지각한 친구들이 혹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토요일에 티비 프로그램 시청하는 거 과감하게 중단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온라인 예배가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시작돼요. 그죠? 그래 적어도 아홉 시 반부터는 자신의 성경과 헌금 그리고 설교노트 공과책을 딱 준비하고 있어야겠죠. 음. 그리고 내가 또 좋아하는 게임이나 또 취미생활로 인해서 우리 친구들 구월 말달사 다 받았을 텐데 그 말달사 쓰는 거 또 미루고 있고 또 기도 생활이 전혀 안 되고 한다면 과감하게 나의 게임 시간도 취미생활도 줄일 수 있어야 되겠죠. 이런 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내 안에 아직 제거하지 못한 죄의 습관들, 하나님만 아시는 내 안에 깊숙이 자리 잡혀 있는 그런 죄의 모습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그 욕심들을 철저하게 버리는 온전한 예배자, 예배자, 하나님과 연합한 예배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예배하기 위해서는요, 전사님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만 의지하라.
하나님만 의지하라.
어, 지난주 우리가 살펴본 아하스 왕은요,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누구 의지했죠? 맞아요. 앗수르 왕이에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달랐어요. 히스기야는요, 남유다를 예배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아멘. 자, 친구들, 히스기야가 지금 누구를 섬기지 않았다고 해요? 앗수르 왕. 그래요. 아버지 아하스 왕은요, 위기 속에서 앗수르 왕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전쟁에서 능히 이기지 못했다고 우리가 지난주 살펴봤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한 히스기야는요, 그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형통을 경험하게 하셨다고 지금 말씀하세요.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가 우상처럼 섬겼던 그 초강대국 앗수르 왕을 섬기던 일도 중단을 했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남유다의 왕으로 주인으로 모신 거죠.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런 말 알죠? 부전자전. 이게 무슨 말이죠? 이 사자성어? 이 말은요, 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아빠랑 꼭 빼닮았냐? 뭐 이런 얘기인 거야. 어, 이 말은요, 부모님의 태도나 성향이 자녀에게 그대로 전해지는 일컫는 말인데요. 우리 친구들도 일상생활 중에서 어, 우리 친구들 모습 속에서 때로 자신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이 어, 부모님의 말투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을 발견할 때가 있을 거예요. 어, 전도사님도 그런 얘기 참 많이 들어서 전도사님 걷는 폼이 아빠랑 똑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자, 근데 히스기야는요, 아버지가 보인 이 부정적인 모습을 단 하나도 따르지 않았어요. 와, 정말 이 왕이 아하스의 왕이 맞는가 할 정도로, 그 왕의 아들이 맞는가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간 믿음의 왕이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결국 신앙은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영향도 매우 중요하지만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평소에 신실하게 의지했던 히스기야에게도요, 위기가 닥칩니다. 히스기야 왕이 왕으로 다스린 지 십사 년째예요. 남유다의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어요. 그때 앗수르 왕이요, 삼백 달란트와 금 삼백, 은 삼백 달란트하고 금 삼십 달란트를 내도록 요구해요. 그러자 히스기야 왕은요, 남유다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앗수르 왕에게 다 내줘요. 마치 이전에 아버지 아하스 왕이 했던 모습과 같이 그렇게 행하는 것 같아요. 근데요, 다행히도 히스기야는 아버지랑 달랐어요. 나중에 또 앗수르가 쳐들어오는데 그때 히스기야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주 여호와가
아멘. 자, 히스기야는요, 지금 앗수르의 침략 앞에서 국가의 아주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있어요. 그 기도 내용이 뭐였어요? 하나님, 하나님 온 세상의 주인이시잖아요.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이 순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만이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며 유다 나라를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히스기야는 알고 믿었어요. 뭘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가 되심을요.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과연 어떻게 응답하셨을까요? 우리 아주 신나고 명쾌한 말씀, 우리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 절, 삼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 시작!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아멘. 얘들아, 송장이 뭐예요? 송장. 다 시체가 되었다는 거예요. 위기 속에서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의지한 결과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요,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싸그리 물리쳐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거죠. 너무나 귀한 일이었어요. 어, 최근에요, 우리 교회 유치원인 경산중앙 유치원에서요, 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확진 어린이가 나와서요, 초긴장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의 반은 물론이거니와 경산중앙 유치원 모든 어, 원아들과 선생님들, 심지어 관련 부모님들까지도 다 코로나 검사를 전수조사를 해야만 했는데요. 이 사실을 어, 듣고요, 얼마나 진짜 긴장이 되고 순간 얼마나 순간 하나님 의지하게 되었는지 몰라요.
어, 무엇보다 가장 간절하게 기도한 분은 아마도 유치원 원장님과 교사 선생님들이었을 것 같은데요. 일로 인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간절하게 경산중앙 유치원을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진짜 아무도 아무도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거예요. 단 한 명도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어요. 어, 요즘 수도권은 물론이거니와 전국적으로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어서 온 나라가 막 두려움과 긴장 속에 있잖아요. 어, 근데도 평소에 유치원이 얼마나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또 얼마나 원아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지 제이티비씨 방송국에서 나와서 유치원의 일상생활을 다 찍고 인터뷰를 하고 갔어요. 실제로 전도사님이 교회 마당에 주차장에 제이티비씨 <laughs> 방송국 차량이 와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와, 근데 진짜 그걸 찍고, 어, 방송국에서 이 상황을 보도해 줬더라고요. 우리 그 영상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안 쓰고 쓰라 했다고 소란 피우는 어른들, 이 소식 꼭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경북 경산에서 유치원에 다니던 아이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아 그 유치원이 발칵 뒤집혔는데요. 다행히도 추가 확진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른들도 참기 힘든데 어린 아이들이 유치원에 있는 내내 마스크를 벗지 않고 잘 쓰고 있던 겁니다. 윤두열 기자입니다.
유치원에서 확진자가 나왔다는 소식에 잠도 못 잘 정도로 불안했지만 아이가 건넨 말에 좀 안심이 됐습니다.
마스크 잘 끼고 손을 잘 씻었어.
엄마 괜찮지 싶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오히려 엄마를 달래주는.
결과도 아이 말대로 나왔습니다. 원생 백칠십삼 명과 직원 서른두 명 모두 음성이었습니다.
어, 네, 정상입니다.
이렇게 유치원에 들어오면 아이들은 나갈 때까지 마스크를 벗지 않습니다. 뚝 떨어져 앉아 놀고 공부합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손을 씻으면 하루에 딱 한 번 마스크를 벗는 시간입니다. 절대 말하지 않고 칸막이 안에서만 밥을 먹습니다.
불편함이 계속 지속되는 거에 대한 어떤 불평으로 확산되었었잖아요. 근데 이 유아의 친구들은 어, 우리가 지켜야 할 약속이라는 거에서 얘네들 접근을 했고 그 약속이 얘네들의 생활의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이 유치원에 들어오면 건강하게 지혜롭게라는 원훈이 적혀 있습니다. 이곳 아이들이 지킨 수칙들 어른들도 잘 따라서 지켜준다면 건강하게 또 지혜롭게 코로나십구 잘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코까지.
코까지 꼭 써야 된대, 마스크. 알겠지, 얘들아?
제이티비씨 윤두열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 지금 막 댓글로 와 대단하다 짝짝짝 와 유치원 최고 막 이런 댓글 계속 올리고 있는데 너무 저, 우리 친구들 보기에도 너무 뿌듯하죠. 아마 경산중앙 유치원 출신들 많을 건데 <laughs> 어, 아무튼 어, 근데요 이 유치원 제이티비씨뿐만이 아니라요 지난 월요일에 우리 중앙방역대책 그 정은경 본부장님이요 어, 방역의 좋은 예로 우리 경산중앙 유치원을 또 샘플로 소개하는 일들이 있어서 얼마나 뿌듯하고 감사했는지 몰라요.
아, 전도사님한테 이 경산중앙 유치원은 늘 이렇게 가슴속에 있는 너무나 소중한 우리 교회 유치원인데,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오히려 위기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축복의 기회를 사용하셨다고 저는 믿어요. 아, 코로나십구의 위기 속에서 우리 교회 유치원이 이렇게 매우 중요한 샘플이 되고 있는 것 자체도 정말 자랑스럽고 너무 감사했어요. 자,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우리 삶에도요 때로 여러 가지 문제가 찾아올 수 있어요. 학업과 관계, 또 가정, 건강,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들로 문제가 찾아올 때가 있죠. 근데 바로 그때 우리가 누구를 의지해야 한다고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히스기야를 이렇게 성경에서도 자랑하고 계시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힘차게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을 의지한 왕이 전에도 후에도 없었다 하실 만큼 최고의 칭찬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어, 전도사님은 정말 간절히 원하고 바랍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처럼 이 시대에 참 보기 드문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과 연합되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시대의 히스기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서 진정한 형통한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양의